G에서 G bar로 가는 homomorphism이 있어. 이때 A의 위수가 n이면 FA, 함수값 FA의 위수도 n의 약수이다. A의 위수가 n이면 A의 n승이 2라는 거죠. 그래서 FA의 n승을 해봤더니 이것은 FA의 n승이고 A의 n승이니까 이렇게 항등원이 나왔어. 근데 FA의 n승이 항등원이 나왔다고 하는 것은 FA의 위수는 그보다 작을 수도 있지. 응? 항등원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FA의 위수는 n의 약수이다. 이렇게 할 수 있지. A의 위수가 n이면 함수값 FA의 위수는 n의 약수이다. 기억하시고. 두 번째, G가 아벨군이면 그러면 image F도 아벨군이다. 증명. G가 아벨군이면 image F는 FA의 모임이죠. A는 G에 있는 원소. 그리고 임의의 원소 AB를 골랐을 때 FA 곱하기 FB는 F가 homomorphism이니까 F의 AB가 되고, 또 G가 아벨군이니까 FBA가 성립하고, 또 F가 homomorphism이니까 FB, FA가 돼서 따라서 image F도 아벨군이다. 그렇죠? 세 번째, 여기다 그냥 써볼까? 세 번째, 안 되겠다, 지워야지. 세 번째, G가 순환군일 때, G가 순환군이면 image F도 순환군이다. 특히 especially G가 A에 의해서 생성되는 순환군이면, 그러니까 위수 N인 순환군이면 image F는 유한 순환군이고, 그리고 image F는 이고 image F의 오다는 역시 N의 약수이다.
3번. G가 순환군일 때 image F도 순환군이라는 거죠. G가 A에 의해서 생성된다면 우위수가 N이라고 하고, 그런 순환군이면 image F는 유한순환군이고 그 유한순환군의 image F의 order 역시 N의 약수이다. 증명. G가 A에 의해서 순환된다면 이면 image F는 FA의 I승이지. 아니지. G의 원소는 A의 I승이니까 그 함수의 치역은 FAI지. FAI. 이렇게. 요것의 모임이죠. 어디 갔어? I는 정수. 그러면 요것은 앞에서 FA의 I승이라고 그랬거든. 그렇지? 이렇게. FA의 I승. FA의 I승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FA의 1승, 2승, 3승으로 가는 거니까 결국 이것은 FA에 의해서 순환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따라서 G가 순환군이면 image F도 이것의 FA에 의해서 순환된다. 1번에 의해서 FA의 약수가 FA의 우위수가 N의 약수니까 역시 image F의 우위수도 N의 약수가 되야지. 즉 image F는 순환군이다. 특히 and G가 한 얘기예요. 가 우위수 N인 순환군이면 A의 우위수가 N이므로 1에 의하여 이므로 1에 의하여 FA의 order는 N의 약수였죠. 즉 image F의 우위수도 N의 약수이다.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G의 위수가 N, 순환군 G를 이렇게 놔. 그럼 이것은 2의 A의 A제곱 또 A의 N-1, 위수가 N이라는 거죠. N이 2보다 클 때 함수 F를 G에서 G로 가는 homomorphism일 때 우선 FA의 A를 A의 M승, G에서 G로 가는 함수인데 FA, 이것은 FA, 즉 A의 함수값도 결국 이들 중에 하나니까 A의 M승의 형태를 취할 거 아니에요? 이것도 이렇게 놓는다면 F의 A의 I승에 대한 함수값은 뭐가 돼? A의 IM이죠. A의 IM. 그지? 잠깐만. FAI 승의 FA 알고지? 그럼 요거는 F의 A의 I승이고 FA가 A의 M승이니까 이거는 A의 MI승. 결국 이것은 뭐냐면 AI의 M승의 형태를 취한다. 이걸 뭔 소리냐면 FA가 A의 M승이라고 하면 F의 AI에 대한 함수값도 결국은 AI의 M승의 형태를 취한다. 이 소리죠. 자, 이렇게 되는데, 그리고 M을 Z의 원소라고 정수라고 하자. 그리고 F의 M을 G에서 G로 가는 함수인데 FM의 X를 X의 M승이라고 정의를 해보자. 이라면 임의의 원소 X, Y를 정수에서 골랐을 때, 아니 G에서 골랐을 때, X, Y를 G에서 골랐을 때 FM의 X, Y는 이것은 X의 XY의 M승이죠. 이것은 X의 M승 곱하기 Y의 M승이라서 이것은 fx 곱하기 fy가 돼. Fm의 X, fm의 Y. 따라서 fm이 뭐가 됐어요? homomorphism이 됐다고. 일단 fm이 homomorphism이 됐어. homomorphism이 됐어. 또한 MK가 정수일 때 FM과 FK가 같다라고 하는 것은 FM의 A와 FK의 A가 같다라는 거죠. 이것은 A의 M승 equal A의 K승이에요. 이것이 같다라는 얘기인데 이것은 뭐야? 유한의수에서 M과 K는 mod N에서 합동인 거다. 합동인 수야. 합동인 수. 그래서 FM과 FK가 같을 때는 언제냐면 mod N에서 M과 K가 합동일 때는 두 함수가 같은 거야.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다른 함수라는 거죠. 따라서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즉 G에서 G로의 모든 준동형 사상 전체의 집합은 바로 뭐야? X라고 하고, 이것은 FM의 X를 X의 M승이라고 정의했을 때 FM이 homomorphism이 되고, 따라서 F의 M은 다 저기요, 준동형 사상이요. 그러니까 F0도 되고 F1도 되고 F2도 되고 해서 F의 n-1까지 모두 다 된다. FN은 F0와 합동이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G에서 G로의 모든 준동형 사상 전체의 집합은 바로 이렇게 놓을 수 있다 이거죠. 결국 X의 원소의 개수도 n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이걸 지워야 되겠네. 칸이 부족해서. 요거를 기억하시고 FM의 X를 X의 M승이라고 놨을 때 여기서부터 지워. 그러니까 준동형 사상 전체의 집합을 찾았죠. 준동형 사상 전체의 집합을 찾았어. 그 다음에 한편 FM의 치역, 요것은 A의 M I승이라고 그랬지. 아까 함수값은 I는 정수. 이것은 결국은 A의 M I승이라고 하는 것은 A의 M, A의 2M, A의 3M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은 A의 M에 의해서 생성되는 순환군이 돼버린 거지. 이고 FM의 이미지가 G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돼? A의 M승이 G가 돼. 그렇죠? A의 M승에 의해서 생성된 것이 G하고 같을 때 이미지 F와 G가 같은 것이지. 근데 이때가 언제야? 다시 말하면 G의 생성원이 A의 M승이 되는 경우가 언제예요? M과 N이 서로 소일 때. M과 N이 서로 소일 때는 생성원이 돼버린다. 1대1 대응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응? 생성원이 돼버린다. 서로 소일 때. 따라서 M과 N이 서로 소일 때만 FM은 동형사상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따라서 G에서 G로의 동형사상 전체의 집합, 동형사상 전체의 집합은 Y라고 한다면 어떤 형태냐면 FM인데 M은 정수고 이때 무엇을 만족해야 돼? M과 N이 서로 소가 돼야 되니까 이때는 FM이 뭐가 돼야 돼? GN star. GN star의 원소일 때만 동형사상, 생성원이 돼서 동형사상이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결국 Y의 원소의 개수, 위수는 N과 서로 소인 것의 개수는 pi of N이니까 이렇게 위수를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순환군 G에서 G로 가는 준동형사상 전체를 찾아라. 동형사상 전체를 찾아라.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G의 위수를 4라고 할 때 G는 만약에 2A, A제곱, A3승 이렇게 놓을 수 있지. 이렇게. 그러면 아까 fx를 fm의 x를 x의 m승으로 정의했거든. 그래놓고 준동형 사상 전체의 집합은 f0, f1, 또 n-1, f의 n-1까지였거든. 이게 전체의 집합, 준동형 사상.
G의 우위수가 n일 때, n일 때. 그러니까 여기서는 모든 준동형 사상은 F0, F1, F2, F3까지다. 이것은 G에서 G로 가는데 F0x가 X의 0승, 즉 2로 가는 거다. 이것도 F1의 X는 X로 정의하면 이게 준동형 사상이 된다라는 거죠. 이것도 F2x를 X제곱으로, 이것은 F3, 이것은 X3승으로 정의한 이것은 모든 준동형 사상을 구한 것이고, 여기서 우위수 4와 서로 소인 우위수 4와 서로 소인 F1과 F3, 요것은 그 동형사상 전체를 구한 것이다. 동형사상 전체의 집합이다. 실제로 이런 걸 한번 찾아보면 이런 것은 F3의 2는 2로 가는 것이고, 그지? F3의 A는 어디로 가? F3의 A는 A의 3승으로 가고, F3의 A제곱은 A제곱의 6승, A6승은 A제곱으로 가고, F3의 A3승은 A의 A로 가는 거죠. 9승이니까. 이래 돼서 1, 1 and onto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 얘기는 아니고 예를 하나 들어본 거죠. 이런 함수는 결국 이렇게 대응이 된다. 준동형 사상 전체의 집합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동형 사상 전체를 구할 수 있어야겠다. 이거죠. 그 다음에 정리. 함수 f가 G에서 G bar로 가는데 이게 homomorphism 그리고 1대1이다. 준동형 사상이면서 1대1인 사상이다. 그러면 두 가지가 성립한다. 1. A가 G의 원소일 때 A의 우위수가 N이면 N이면 FA의 위수는 N의 약수이다. 두 번째, H가 G의 부분군이면 H는 FH와 동형이고 특히 G와 당연하지 이건 FG는 동형이다. 이건 똑같은 얘기예요. 증명 1번. F가 1대1이라 그랬으니까 이므로 모든 양의 정수에 대해서 F의 A의 M승이 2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F의 A의 M승이 2라는 소리지. 이것은 F2 이 바라고 하는 것은 FA 함수 값이니까 이쪽으로 넘어갔으니까 항등원은 2 바잖아. 그래서 FA의 M승이 항등원이 나왔다고 하는 이 말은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고 E 바는 F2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것은 결국 1대1이기 때문에 이것이 같다라고 하면 A의 M이 2라는 소리야. 이게 뭐예요? 어디서? 어? A의 우위수가 N이라면 FA의 우위수는 N의 약수이다. 결국 A의 우위수가 M이라, 이게 A의 우위수가 M이라는 소리죠. 그러면 FA의 M승이 항등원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은 FA의 우위수는 M의 약수라는 소리야, 이게. 응? A의 M승이 우위수가 M이라는 얘기는 필요충분 조건이니까 이건 FA의 M승이 항등원이 됐다라는 것은 FA의 위수는 M의 약수가 돼야 된다. 그 소리지. 두 번째, FH는 이 앞에서 증명했지. G 바의 부분군인 것은 했고 또 파이를 H에서 FH로 가고 이때 함수값을 phi of x를 fx로 주면 파이 x를 fx로 주면 결국은 동형이, onto가 돼서 여기에 있는 원소와 fx하고 같으니까 결국은 onto가 돼서 one-one이고 homomorphism이고 onto까지 되니까 함수 f는 isomorphism이다. 요 소리가 된 거죠. 따라서 h와 fh는 동형이니까 따라서 h와 fh는 isomorphic하다. 동형인 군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거 할 수 있을라나? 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 잘리면 어떡하지?